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양국 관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아베 총리뿐만이 아니다. 이것은 일본에 대한 극심한 모독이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 일본과 한국이 역대 최악의 관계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을 뿐이다. 작년 강원도 평창에 설치된 영원한 속죄, 이른바 아베 사죄상을 보고 당시 스가와 일본 정부 고위 관계자가 쏟아낸 말들입니다. 한국 자생식물원의 제막을 앞두고 있던 이 조형물은 일제히 일본 매체들에 의해 보도되기 시작했고 관방장관이었던 스가는 기자회견에서 엄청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조형물을 만든 김창렬 원장은 무릎을 꿇고 있는 인물이 아베 총리가 아니라고 해명했으나 한국과 일본은 모두 해당 인물을 아베 신조라고 특정 지었습니다. 우리는 위안부에 대해서 더 이상 한국과 얘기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며 역사를 부정했던 인물의 치졸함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자생식물원은 제막식을 열고 영원한 속죄 조형물을 대중에 공개할 예정이었지만 논란이 일면서 결국 취소되었습니다. 당시 스가 관방장관이 국제의례상 허용되지 않는다며 강력히 반발했고 한국 외교부도 입장문을 통해 자제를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한국 외교부는 영원한 속죄에 대해 정부와 무관한 민간 차원의 행사에 대해 구체 언급은 하지 않겠다면서도 정부로서는 외국 지도급 인사들에 대한 국제예양 측면을 함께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제예양은 국가 간에 일반적으로 행해지는 예의, 편의, 호혜 등에 의한 관례를 말합니다. 지키지 않을 경우 정치적 또는 도덕적 비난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역시나 이중적 성향을 보이는 국가답게 현재 일본은 국제예양을 지키지 않고 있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고 올림픽 지도에 독도를 표기하는 것과 예정돼 있었던 회담을 일방적으로 취소하며 외교 결례를 보인 것 등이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한국인들은 일본을 믿느니 차라리 북한을 믿는 게 낫겠다. 일본을 믿지 말자. 한두 번 당하는 게 아니다. 동해훈련 하지 말라니까 남해에서 하자. 이참에 대마 도상륙 연습하는 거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일본의 추악함이 한국 내에서 극심한 반일 감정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김창렬 원장은 영원한 속죄를 일본에 전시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은 김창렬 원장이 일본의 사죄를 암시하는 두 조형물을 도쿄에 전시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면서 일본 내 후원자를 찾고 있는 단계라고 전했습니다. 만약 일본 내 후원자를 찾게 되면 평창 식물원에 있는 조형물을 도쿄로 운반할 계획이고 도쿄 전시가 성사되면 다른 지역에서 전시하는 것도 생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창렬 원장은 국제예술제에서 일본 우익의 반발과 항의로 전시가 중단됐던 평화의 소녀상이 도쿄 등지에서 전시되는 계획이 추진되는 것을 보고 이 작품의 일본 전시를 생각했다고 말했고 전시를 통해 역사 문제를 극복하는 기회로 삼고 싶다며 현재 일본의 정상적이지 않은 역사 인식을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민간 영역에서 실행되는 일이긴 하지만 전시가 현실화된다면 이중적 행보를 보여온 일본에 그야말로 파격적인 수를 두는 셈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일본에도 전해지며 일본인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계획이 현실화된다면 한일 관계는 회복 불능 상태가 될 것이라며 엄포를 놓았는데요. 자세한 일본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저 동상이 일본에 전시된다면 우리는 한국과 전쟁을 각오해야 할 것이다. 저 동상은 일본에 대한 모독이자 일본의 유구한 역사를 짓밟는 표식이다. 또한 일본에 전시할 수 있게 도운 관계자들도 전부 색출해내어 강력하게 규탄해야 할 것이다. 너무나 수치스러운 일이다. 전쟁보다는 대화로 풀어나가야 한다. 정말 화가 나는 일이지만 지금의 한국을 상대로 무턱대고 전쟁 선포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다. 다만 한국의 유례가 없을 정도의 엄중 경고를 날려서 절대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한국은 일본을 유난히 하대하는데 우리도 화가 나면 무섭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 최근 들어 한국이 일본에 보이는 태도를 보면 일본의 국력이 쇠약해진 게 체감된다. 한국은 일본을 제대로 쳐다볼 수조차 없는 약소국이었는데 언제부턴가 일본과 대등한 관계가 되어 있다. 이제 한국인들의 기억 속에선 본인들이 일본의 지배를 받아오며 성장했다는 사실은 없는 것 같다. 은혜를 갚지 못할지언정 이런 대접이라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더 이상 한국은 말로 해선 안 되는 국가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됐다. 민간 차원의 프로젝트라고 해도 한국 정부는 충분히 규제할 수 있었다. 애초에 아베를 겨냥한 동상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았어야 한다. 스가는 즉시 한국에 이 차 수출 규제를 단행하라. 기어오를 수 없도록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 일본 기업들의 피해가 막심하다. 이 상태에서 한국과의 교역을 줄이는 것은 의미 없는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뿐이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신중해져야 할 필요가 있는 게 수출 규제는 한국인들의 단합심을 만들어준 계기가 됐다. 한국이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국산화에 성공한 것도 단합심에 의한 결과이다. 한국과 어떻게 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일본이 섬이라는 특성상 한국의 육군 전력은 무력화시킬 수 있더라도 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지가 최대 변수이다. 전문가들도 한국과 전쟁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다. 역시 우리도 한국 정도의 미사일 전력을 갖추고 맞서야 하는 걸까? 전쟁에서 이길 수 있냐가 문제가 아니다. 먼저 한국과 전쟁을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둘 다 미국의 동맹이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한국과의 전쟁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우리로서는 한국이 미국을 배신하고 중국 편에 붙기를 바라야 한다. 그렇다면 미국과 함께 신나게 한국을 박살낼 수 있을 것이다. 한국이 미국을 배신하고 중국과 군사 동맹을 맺는 것은 최상의 시나리오지만 불안한 점이 하나 있다. 일본의 위치가 너무나 불안정하다는 것이다. 미국이 손쓰기 전에 중국과 한국이 동시다발적으로 일본을 선제 공격한다면 우리는 빠른 시간 내에 바다에 가라앉게 될 수도 있다. 주일 미군이 있더라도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다. 예전에 미국은 일본과 한국이 갈등을 겪었을 때 항상 우리들의 손을 잡아주었다. 그런데 요즘은 왜 중립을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걸까? 얼마 전 스가는 미국의 올림픽을 지지해달라고 호소했는데 일본의 여행금지 권고를 내린 것도 이해가 가지 않았다. 미국은 일본을 몰락해가고 있는 국가라고 판단한 걸까? 미국은 간사하고 욕심이 많은 국가다. 그들은 역사적으로 본인들이 쥐고 있는 패권에 도전해오는 국가를 용서하지 않았고 패권을 잡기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았다. 일본의 플라자 합의를 강요한 것도 일본을 패권에 위협이 되는 국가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현재 그런 미국의 중국 견제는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다. 그러니까 일본보다 한국을 더 중요한 카드로 여기고 있는 것이다. 저 흉물스러운 동상이 도쿄에 설치된다는 것은 대립하고 있는 역사 문제에서 우리가 졌다는 것을 한국에 인정하는 꼴이다. 중국에 지고 설사 북한에 지더라도 한국에는 절대로 질 수 없다. 일본이 치명타를 입더라도 한국에 할 수 있는 온갖 규제를 다 할 수 있기를 바란다. 중국이고 뭐고 일본의 적은 한국이다. 한국은 너무 독해졌다. 나는 한국이 과거와 차원이 다를 정도로 독해진 이유가 스가에게 있다고 본다. 올해까지 양국은 서로를 증오하고 있었지만 먼저 손을 내민 것은 한국이었다. 스가는 모든 것을 뒤로하고 체면상으로 남아 그 손을 잡을 필요가 있었다. 그렇다면 한국인들은 이처럼 독한 마음을 먹지 않았을 것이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시청자분들의 의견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